따개비 보인다, 얘네.
움직여요. 하나 기절.
저 다시아 있어요, 하나.
다시 세웠어요.
예.
막 14네요. 5번 막 14.
오케이. 아, 다시 뒤에 킬.
다시.
예. 엉덩이 내밀고 쐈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뛰어요.
왼쪽 연막에서 나무로 붙었어.
기절.
오케이, 나이스.
하나 기절.
그러면 셋이네, 쟤네. 하나 어디 있어, 그럼?
다시아 쪽에 하나, 다시아 쪽에 하나 있고, 하나는 확인 안 돼요.
예. 차라리 다행이네. 차라리 같은 팀인 게 다행이네.
네, 자리 좋아요.
나이스.
이겼습니다.
고장드렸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치킨 또 드시고요.